아, 나 눈 감고 부르느라 내가 이거 진짜, 아, 이거 진짜 비밀인데. 이게 내가 티엠아이 알려줘 말어. 알려줘 말어. 이게 진짜 티엠아이야. 근데 진짜 비밀이야. 내가 리무진 서비스 하면서 연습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진짜 <laughs> 진짜 연습 열심히 한 거 중에 하나가 뭔지 알아? 나 진짜 내가 눈을 잘 못 감더라고. 그래서 엄청 막 뭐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<laughs> 하면서 내가 항상 모니터 영상 찍는단 말이야. 찍으면 계속 눈을 뜨고 있는 거야 내가. 그래서 내가 아, 이게 아니지. 눈을 흰자밖에 안 보이는 거야 계속. 어쨌든. 그러니까 내가 나도 모르게 집중하고 부르면 계속 이렇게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, 나 진짜 눈을 잘 감고 노래해야겠다. 왜냐면 나중에 무대에서 발라드 하거나 뭐 리무진 서비스에도 이렇게 하는데 막 흰자 보이고 그런 거 캡처되면 엄청 웃기잖아. 그래서 하, 나 왜 눈이 안 감겨지지? 근데 그걸 아무리 <laughs> 아무리 연습해도 계속 눈을 뜨더라고 내가. 그래서 어쨌든 그런 티엠아이였어. 여러분, 제가 좋으시다면 구독 꾹, 좋아요 꾹, 알림 설정 딸랑딸랑딸랑딸랑 하세요.